왜? 제로.
다 잡았다! 응, 공룡이 나타났다. 물고기 다 먹을 거야. 아!
어.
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하하 준하입니다.
누나. 응.
자, 준하야, 오늘 아빠랑 뭘 갖고 놀 거지?
응. 오고고기.
물고기!
응.
물고기! 짜잔!
어.
자, 뽀로로 무비 낚시 게임!
뭐여야지?
뽀로로 moving 낚시 게임!
응. 게임.
게임!
게임.
자, 그러면 아빠랑 이거 개봉해볼까?
응.
자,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에요. 에.
짜자자자잔! 우와! 자, 빨간색 낚싯대,
자, 왜?
파란색 낚싯대, 컵과 물고기. 자, 빨간색 컵, 물고기.
꼬꼬기. 에, 에, 에.
자, 뽀로로를 여기다가 끼우고,
이거.
뽀로로 간판도 조립.
아니, 아니, 아빠,
자, 구름다리, 짠.
아빠요.
오, 자, 물고기.
어, 먹고,
헉, 준하야, 물고기다.
응,
오. 자, 여기도 물고기. 자, 준하는 빨간색 낚싯대, 아빠는 파란색 낚싯대.
맞아.
파란색.
에,
와, <laughs> 잡았어. 아빠도 잡아야지.
에,
이얍! 잡았다!
예.
예, 준하도 하나 잡고, 아빠도 잡았다. 아빠 세 마리.
해마.
세 마리.
와,
오, 두 마리. <laughs> 잡았다.
에, 에,
다시. 오, 잡았다. 오.
자, 한 마리 또 잡아. 자, 계속 잡아. 자, 아빠는 낚시왕. 예! 한 마리 또 추가. 자, 아빠 세 마리째. <laughs> 손으로 잡으면 반칙. 자, 낚싯대를 이용해 주세요.
맛있게.
준하가 다 잡을 거야.
아니.
어, 잡아. 잡아봐. 잡아봐. 아, 아빠가 잡을 거야. 잡았다. 자, 준하도 하나. 아빠가 또 잡아줄게. 이얍!
울.
오, 잡았다. 손으로 잡아. <laughs> 준하, 낚싯대로 잡아야 돼. 안 돼! 아빠가 다 잡을 거야.
어우.
안 돼! <laughs> 예! <laughs> 우와. 오, 아빠는 안아주는 거예요.
네.
우와, 물고기 다 잡았다.
에, 에, 맞아요.
음, 공룡이 나타났다. 물고기 다 먹을 거야. 아!
어.
물고기 하나만 주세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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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맛있다. 이야, 이야. 물고기. 아, 이빨이 없어.
이거 다섯, 네.
물고기 하나만 주세요. 아우, 아우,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입에 하나만 넣어주세요.
네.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우 맛있다. 준아 고마워. 어우 너무 맛있는데. 어, 또 물고기다. 이야, 으, 목이 길어. 목이 길어. 야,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어, 물고기 맛있겠는데? 나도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우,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예, 다 잡았다. 어우, 배불러. 아, 배불러. 고마워.
알, 알, 알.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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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져 죽겠네. 아이고.
아우, 더, 더, 네.
자, 준하야, 우리 인사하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네.
팍.